여기서 내 거 한번 까보겠다 하시는 분 있나요? 양쪽 합쳐서 여기서 내가 한번 출발해보겠다.
뭐야? 음.
음.
아, 렌트님이 빅토리님을.
어, 어, 아, 미발.
발렌타인님.
아, 미, 발렌타인님 오늘 근데 오늘 일 라운드 때 솔직히 조금 예 무서웠거든요.
미발. 네네.
<laughs> 예, 예.
아,
이 라운드 좀 풀리셨나봐요. 이 라운드 때. 예.
음. 어, 네, 사르르 녹더라고요. 이 라운드 때 이제.
아, 그래요?
일 라운드 때 제가 또 마지막으로 이제 나가고 그러니까 일곱 번째로 팔리니까 기분이 그렇게 썩 안 좋았는데 이 라운드 때 아주 그냥 싹 풀렸습니다.
아. 아, 예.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음.
자, 발렌타인 출발!
미치. 뭐죠?
아니야, 저 말만.
아, 히키킹!
오메 오메데토.
아, 그렇구나.
아, 히키킹님.
어울린다.
어떡하죠?
네, 왜요?
네.
스포는 안 됩니다. 예.
제가 제가 아카데미 구맨분들에게 좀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래요?
어떻게?
히키킹님 오늘 시리아님하고도 짝하셨고 발렌타인님하고도 짝하셨는데 예, 어떻게 어떠셨는지.
네. 아, 진짜. 아, 둘 다 좋았는데. 아, 설마 저 지금 오픈하는 거 아니죠, 마코님?
아, 표현이 좀 이상한데. 예, 예, 둘 다 뭐가 좋았는데요? 뭐가 좋았는데요? 예.
아니, 아니, 그냥.
예, 예.
그냥 이렇게
예. 아, 같이 교류하는 게
하루 종일 집에 처박혀서 집, 집에 처박혀서 컴퓨터만 하다가 이렇게 막 화목한 시간 가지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아, 예, 예. 음. 알겠습니다. 예. 자, 히키킹의 선택은 바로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전에 근데 발렌타인님하고 막 그냥 어, 우정의 다리 할 때 마지막에 막 분위기가 장난 <laughs> 아니었는데, 자, 그런 히키킹의 선택! 오! 오, 시리안! 아, 시리안! 아, 잠시만. 아, 왜 하필이면 또 같이, 같이 앉아 계신 거예요. 아, 시리안님! 히키킹, 히키킹님 꼬시면 어떡해요?
아, 예, 예.
히키킹님, 히키킹님 꼬시면 어떡하냐고요?
그게 아니고.
예.
아니, 아니 그, 그게 아니라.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예.
그런 사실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네, 그런 사실 없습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일 라운드 때 근데 히키킹님하고 좀 대화가 재미, 좀 재미 있으셨나요? 뭔가 많은 대화 하셨나요?
아, 예, 예.
아, 그러셨군요.
저희 서로 <laughs> 억울한 얘기하면서 재미있었습니다.
예, 예. 아. 아, 그렇군요.
근데 히키킹님이 아. 실수로 마이크를 계속 꺼두고 계셨어서 저 혼자
예.
그랬습니까?
말 계속해서 뭐지?
아.
그 저는 대답을 안 해주시는 줄 알았습니다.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자, 이거 지금
전략인데 다 노린 건데.
자, 지금
아니 이거 무슨
아, 발렌타인님.
아니 마크님.
<laughs> 또 왜요, 왜요? 아, 이게 히키킹님이 이게 예.
너 아니
너무 좋았는데.
너무 좋았는데 왜? 왜, 왜?
나만 그렇게 생각한 거였어요?
아니, 아니, 미바님 저도, 미바님 저도 좋았어요. 근데, 아, 저도, 저, 저도 정말 좋았는데, 이게, 이게 그, 뭐냐, 그, 그건 게임이었고, 이제, 게임, 게임하고 이제 얘기 나누는
예, 예. 예.
그렇게 얘기하면 시리아님이 뭐가
거랑 좀 다르니까, 예.
아.
되냐?
예.
우, 저걸 또 시리아님 앞에서 얘기하는 거
자,
그렇게, 그렇게 오해하면 안 되죠.
봐라. 어휴, 저 얘기를 할 거면 시리아님 없는 데서 얘기를 하던가.
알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저, 저 앞에다 대고 저렇게 얘기를
아니에요.
시리아님의
하냐.
히키키 가벼운 관계 좋아해요?
선택을 안 볼 수가 없겠습니다. 자, 시리아님 선택 바로. 자, 그녀의 자, 선택은
시리아님은? 시리아님 히키킹님인 거 아니야?
오, 뭐야! 와!
와, 오메데토.
어, 이거 왜 이거 왜 안 나와? 왜 이거 효과 안 나와? 버그 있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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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과 나올까?
어, 효 <laughs> 아, 아 잠깐만요.
와.
아, 잠깐만요.
미친.
이거 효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시리아님, 히키킹님 어떻게 선택하신 어떻게 선택하신 건가요?
어, 음. 아, 예.
원래 평소보다 좀 관심이 있으셨는지.
아니, 그,
예.
아예 그, 뭐지?
분위기가 맞아.
아까 처음에 그 대화 매치도 약간 살짝 기대하고 있었다가 저 골라주셔서 기뻤습니다.
예. 예. 아, 진짜요? 아, 진짜 그렇구나.
예, 팬입니다.
아, 팬이구나.
어.
히키킹님, 시리아님이 팬인 거 알고 계셨어요?
아, 진짜예요? 진짜요?
팬이래요.
아니, 왁굳님.
예.
아니, 제가, 제가 팬이 있어요, 왁굳님?
<laughs> 예, 예, 예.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시리아님이 팬이래요.
아.
아, 저, 전혀, 아, 전혀 몰랐습니다. 아, 너무 감사한데?
전혀 몰랐, 몰랐군요. 아, <laughs> 그렇군요.
아유, 예, 예.
아니, 나는 진짜 히키킹 시리안 이렇게, 예, 또 친구가 되었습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히키킹 시리안 친구가 되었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친구. 아, 알겠습니다.
와.
축하해.
예, 예, 예. 아, 이게 이렇게 되네요.
그래.
행복하세요.
<laughs>
가져, 너 가져. 히키킹 너 가져. 아, 저도 뭐 별로 그렇게 관심 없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히키킹한테.
알겠습니다. 예.
네, 뭐 제 취향 아니에요.
아, 예, 예, 예.
세 명 남아있습니다. 다음에 또
예, X 표시 돼 있는 거는 무슨 뜻이에요? 뭐예요, 이거 X 표시? 아, 기권. 아, <laughs> 소피아님 왜, 왜 기권하셨지? 아, 그냥 없다.
친구하면 되죠, 미바님.
아,
예, 예, 예.
아니, 섭섭하게
그렇죠, 그렇죠.
아, 처음 만나서, 아, 이, 이 뭐야, 기사님도 안 하셨네.
왜?
춘식님 뭐야? <laughs> 춘식님 뭐야?
자, 그리고 이게 원래
다음에 또 친구하면 되지.
<laughs> 아이고, 아이고.
끝난 이후 히키킹과 시리아는 우정 파자마를 상품으로 <laughs> 받게. 우정 파.